자, 오늘 게임 둘이 하는 가르텐 오브 반반 2.
2로 돌아왔습니다.
벌써 2가 나왔다길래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그럼 new game이지 load game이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그때 아, 맞아.
어.
점보버시 타고 그때 맞아.
아!
얘 죽었어? 그러면?
뭐야, 깔렸는데?
이런데도 잘 들어가 봐야 돼. 뭔지 알지?
응, 아니야, 없어. 올라가자.
아니, 응아냐 없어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은 섭섭하지.
그래. 근데 지금 뭐, 불 들어와 있는 게 하나도 없고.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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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에헤이, watch out.
It's open the door. Hey, where are you going?
Yeah. 오.
Oh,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여기 말한 거였어?
Open the door.
아.
Yeah.
여기 그 형, 여기 카메라에서 봤던 곳.
Yeah, yeah, yeah.
뭐 필요해? 있는 거 있어, 이거?
Here.
Yeah.
Yeah. 아, 꽂았다.
고쳤다!
그래.
Nice, nice, old friend!
Yeah, 우리 old friend, man.
Yeah!
Hey, hi, man. 응?
좀 가까이, <laughs> 너무 멀대.
아. <laughs> 걸걸.
오.
자, the door can be customized by interacting with workbenches.
아, 저기서 customize를 할 수 있다고?
아, 오, 이런 쓸데기 없는 기능을 추가해놨네. 그러네. 자, case update report.
6.
뭐 병신아.
<laughs> 아니, 6, 케이스 6.
<laughs>
케이스 6, 케이스 6.
케이스가 6 지렸다. Hey, 왜 케이스 6일까?
Hey. 여섯 번째 케이스 6.
No, fuck you. 저희 6명이잖아.
오, 케이스 6가 설마 이 친구인가? 폐기된 친구?
그러니까 그 초기 멤버들이 케이스 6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여기 지하잖아. 1층이 표면상으로 반반이 6명이잖아. 근데 폐기된 애들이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아.
아, 그런 것 같아.
지하에. 그럼 우리가
어? 자, 그 다음 어디야?
이게 첫 번째야.
자, 그 다음 어디야? 이거 해볼까?
아! 그러면 저 초기화 됐으려나? 아, 그렇다.
아,
야, 미쳤다!
왜? Hey, 이거 빨리 했어?
근데 말이 안 되는데? 저 화살표 모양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시작부터?
안 되면 몸매말을 준비하고 있으면 되겠다.
안 되면 내가 바로 그냥 욕먹을 준비할게.
깨발까? 일단 독에다 막을 준비하고. 이렇게 쌍쌍, 이거? 아, 이거 했잖아, 아까.
아, 맞다!
아, 병신 새끼야.
아, 저기, <laughs> 그러면 지는 씨발, 지가 움직일 것이지, 이거?
아,
이러면서 가만히 쳐있네?
아니, 네가 마우스잖아. 나는 널 따라갈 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니야.
응, 어쩔? 저쩔?
그거 아니야. 이거야.
Nope.
죄송합니다!
아니, 아직, last 기회. The last chance. 저 맨 끝에 가봐.
맨 끝에? 여기?
이거, 진짜, the last chance.
어?
아, 병신아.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다음 뭔데, 그러면? 말해봐. 여긴 어딘데? <laughs> 이 화살표 끝 어딘데? 여긴 어딘데? 아, 이거네. 아니, 지금 책상들 색깔을 봐. 점점 진해지잖아.
어? 아, 미쳤다!
Watch out! 어떤데?
오.
세 번째 뭐야? 아, 네 번째 봐. 레이첼. 제일 옅은 거.
아, 그럼 근데 잠깐만. 그러면, 저기 제일 연한 거 한 건 뭐야?
준.
준.
아! 숫자인가?
형!
3, 4?
낮은, lowest. 낮은 숫자부터.
예! 준!
준!
그 다음 빨강 드루.
빨강! 여기, 여기!
그래!
야! 찾았다, 찾았다!
Watch out!
그 다음에 7이 여기 뒤쪽 됐었고.
아니, 친구야. 6, 6, 6, 레이첼 6.
아, 6 있네.
그 다음, 자, Several.
7.
자, several 가자.
Several이 중간에, 요거 같은데?
저 뒤에서 이거, 왼쪽, 왼쪽. 이거.
이거?
예!
나! 오케이, 그 다음, 9.
<laughs>
가장 짙은 거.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겠지?
이게 뭐야?
If you read this fast enough.
어? 뭐야?
뭐 깜짝이야, 씨.
뭐야?
몰라.
어?
Three birds with one stone.
어이.
I get all of your key cards, I get the perfect specimen, and I don't have to deal with that thing down there.
그러니까 얘가 방금 달려서 뒤치기 한 것 같은데?
And it's all thanks to you.
아, 나 왜 자꾸 파피 플레이 타임이랑 겹쳐서 보이지? 우리 우선 할 수 있는 게 저거 눌러야 될 것 같고.
이 와중에 드론 같이 왔네.
드론까지 그냥 같이 떨고, 아, 너무 모질라, 애가.
이걸 네가 모질라게 이거 안 되는 거잖아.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아, 저쪽 저걸 해야 되나? 됐네.
되네? X. 아! 열로 보내.
아, XXX가 그 뜻이야?
일단 얘 보내고.
아! 형, 지렸다.
지렸어?
형, 잠깐, 좀만 옆으로. 그 다음에 이거다.
아, 나 왜 이렇게 섹시하지?
야, 뭐야, 왜 이래?
그러니까 그러고 여기서?
이거 누르면 돼. 그러면 알아서 얘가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오는 거예요.
나 왜 이렇게 섹시해?
뭐야? 야, 씨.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카드 있다. 카드키.
별로 안 무섭네. 왜 이렇게 길어? 무슨 이렇게 긴 데가 있냐?
잠깐만. 이건 읽고 가야 될 것 같다.
왼쪽 봐봐.
어?
야, 이거 How to Survive a Giant Snail Attack.
아, 달팽이다.
헐. 아, 달팽이.
갈라졌을 때 가고, 이렇게 볼 때는 멈춰라.
아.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야.
어? 방금 살짝 lag 걸리는 걸로 인해 누군가 준비하신 것 같은데?
누군가 준비했어.
준비하셨네.
괜히 일자로 된 게 아니라 저거 이제 그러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
준비하셨다, 준비하셨어.
나온다.
뭐 어떻게 하라고?
어?
어, 눈이다.
어. 드론 보내볼까?
나 가봐.
어?
Quick, in here!
오? 오필라버드가 왜 여기서 나와? 아, 오필라버드 떨어졌지.
떨어졌지.
야, 가까이 오거든? 쟤 째자, 째자.
뒤로 돌아.
In here!
어?
어, 쟤 누구야?
아, 저거구나.
얘 누구냐? 야,
얘 그거 반반 여친. 그러니까 여자애 있었잖아. 빨강색 옆에 파랑색. 아, 빨간색 옆에 하얀색.
근데 얘 믿어도 돼?
그러게.
Everyone, I want you all to welcome our newest student. You're late to class.
전학생 소개한다는 거야?
응.
I'll let it slide this time since it's your first day, but be late again and I will rip you to pieces.
지랄 났네, 지금. 씨발, 이거 봐봐. 농구공에.
Now sit so we can begin.
어? 앉으래.
이거 안 앉으면 죽여버릴 것 같은데? 앉아, 그럼.
Sit.
어? 어.
Okay, class, so the first lesson of the day is math.
응, 우리도 커피 마시자. 어.
야, 수비다. 아, 수비래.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you will learn
수학이다.
수학이라고?
어, 방금 math래잖아.
how to annihilate others. What is 687423612 plus
야, 이씨.
자, 뒤에 2, 4야.
981939912? And remember, wrong answers will be very harshly punished.
2, 4, 5.
<laughs>
형, 이거 2로 눌러야 돼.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laughs> 뭐?
어쩐지, 씨, 또라이 같더라니. 아, 씨.
아, 괜히 따라 들어왔네, 씨. 근데 이게 스토리인 건 확실한데, 저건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검색을 해야지. 아니, 검색이래. 계산기 돌려야지.
Now sit so we can begin.
그러니까 C 안 하면 또 좋칠 것 같긴 해. 지금 방금 하는 꼬락서니 보니까.
그러게.
누구야?
Sit.
안 찍게요.
아니면,
Okay, class, so the first lesson of the day is
째는 건가, 여기서도?
야, 저기 저거 있는데?
math.
저 클릭해봐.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지금 클릭이 안 돼, 그래서.
아,
you will learn how
내가
클릭 안 돼.
to annihilate others, how to safely extract
한번 드론 초기화 시켰었거든?
아니야, 이거 맞춰야 돼.
cheating, and...
오케이.
Oh.
아, 형!
어.
얘, really smart kid한테 이 문제를
어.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맞추라고. 아이씨, 늦었다. 아.
Will be very harshly punished.
족친다고 말해줬어.
그럴까? 얘, 우리 넷 중에 가장 잘할 것 같은 건 얘야. Really smart.
믿는다 주전자.
78560
맞냐?
그래, 맞아.
24.
저거야. 계산기 돌렸더니.
어.
You kids are really paying attention today. What is 2 plus
야, 이거 우리가 해, 우리가 해.
우리,
어, 우리가 해.
Frog.
아!
좆됐다.
<laughs> 아야, 걔는 그냥 스마트하네.
씨발, 프로그램, 아. 아니, 2 플러스 2가 스마트가 필요해?
그니까.
What is 2 plus 2?
그냥 스마트한 애한테 맡기자.
어, 그냥 스마트로 가자. Nice!
Correct!
이제 two.
Wow, I thought everyone would get it wrong. What is misery plus disappointment?
Misery랑 실망 합치면 뭐냐?
얘 드라마틱한테 가자.
My life.
그니까.
아, 감성 풍부하게?
감성 풍부하게.
응.
내 인생이다.
All the time we have for math for the day. Go to your lunch break, and then we'll start the next lesson when you come back.
결국엔 이건 쓰이지 않네.
그러게.
됐다.
이따 다시 오래됐는데?
왜
왜 그래?
그래? 아, 저기 가서 놀라고.
아, 절로 가래.
Back to the review. Let's start with something easy. How hot is the sun?
What? 왜 조졌다.
좆됐다. 잘못하는 것 같은데.
잘못하는 것 같은데?
아.
형, 이거 뭐, 이거 누를까?
아니, 약간 이거 유명한 애고.
아, 형, 넌센스 같은데? 얘 가자. 광대로.
I'm so funny! Wrong! No breathing, no moving, no asking questions, and no washroom breaks.
이거 잘못 걸렸다고, 그냥.
그러게.
그냥 오펠라 버드랑 놀걸.
I will have to punish you harshly if you break any of...
컴피 라우드가 가장 좋은데? 라우드로 갈까?
Wrong!
아, 씨발, 조 잘못 만났어! 아.
아, 이거 뭔 조야, 씨.
Questions and no Nothing's as hot as me.
아, 나보다
아.
핫이, 이게 유명하다는 뜻도 있어.
오, 그렇네.
어.
I'll allow it, but next question. We have 5 senses. Sight, taste,
어?
Funny?
touch, and...
아, 잠깐만.
이거 I'm funny 아니야. I'm funny 뭐야? 이거 I'm funny야?
아니, 이게 안 funny야.
그럼 두 번째 거.
예.
놀라는 거.
Correct!
그렇지. 놀람.
다섯 대 그거.
5개, 감정.
다섯 개의 센스. 감각, 감각.
I'll allow it. Nobody move while I check it out.
응?
응?
새로운 친구가 왔다는데?
근데 움직이면 안 갈죽해버릴 것 같은데? 그치?
지금 뭐, Escape 탈출.
어, 더 왼쪽 봐봐. 뭐냐?
껌을 달래.
검, 검, 검.
No! Not again! I Actually try to be a good teacher this time.
응? 됐다. 그냥 달려, 씨.
아니, 지금 껌 달랬었는데 껌 못 줬는데?
아, 그런 거야. 그 선생님한테 잃은 거 같은데, 그래서? <laughs>
아, 씨발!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여기.